Good morning 여러분, 하와이의 방미입니다. 반대편에는 바다가 있고요. 제가 서 있는 곳은 새와 함께 예, 아침을 시작합니다. 마우이 섬의 화면과 이런 뉴스를 접하시면서 어, 굉장히 많이 놀라셨을 겁니다. 아, 저렇게 자연이라는 게 너무 무섭죠. 예, 한 번에 일이 벌어지니까 속수무책으로 완전히 초토화되는 모습을 보고요. 아, 정말 어떻게 이 자연에 대한 이 신비감만 있는 것이 아니고 무서움이 대책을 어떻게 세울 수 없을 만큼 한 번에 화마가 지나가는구나 하는 것을 이번에 또 한번 알게 됐습니다. 마우이에 많은 분들이 신혼여행이나 여행을 오셨던 분들이 많은 음, 댓글에 이야기들을 해주셨는데요. 아쉬움을 많이 말씀하신 것 같기도 하고요. 그곳에 그러나 이제 재벌들도 많이 살고요. 그리고 우리 하와이의 모든 분들이 지금 호놀룰루에서도 어, 뭐 행사를 계속하고 있습니다. 재건을 위해서 어, 함께 지금 힘을 쏟고 있습니다. 마우이가 이제 더 아름답게 변모하는 모습을 어, 보았으면 좋겠고요. 아직도 그 땅 밑에는 뜨거운 불이 있다라는, 백 도 이상의 불이 이렇게 타고 있다라는 얘기를 듣고 있어서 <laughs> 무섭기도 합니다. <laughs> 예. 아, 뭐 저도 그렇고 우리 호놀룰루의 모든 분들도 그렇고 아무 일 별탈 없이 아, 시간을 갖게 된 것만도 감사드리면서 마우이에 우리 호놀룰루에 계신 분들을 비롯해 또 미국의 전 지역 그리고 재벌들이 전부 예, 함께 지금 어, 재건을 위해 힘을 쓰고 있으니까 어, 빠르게 회복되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자, 오늘은 또 한국의 어, 기사 내용들 좀 보고요. 여러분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민감한 상황이 벌어졌죠. 달러가 계속해서 올라가고 있는데요. 결국 천삼백사십이 원이 넘어가면서 이제 외환 당국에서 개입을 하면서 어, 천삼백삼십 원까지 내려갔다 다시 또 올라가는 이렇게 등락이 반복되고 있습니다. 외환당국 미세 조정으로 단기 고점 확인해서 위안화 엔화 강세 전환의 환율 하락 기대, 뭐 기대를 한다는 내용인데 쉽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이유 중에 하나는 미국의 래리 서머스 전 미 재무장관의 경고가 있는데요. 십 년물 국채 금리는 더 오를 것이다. 사 점 칠오 퍼센트를 예고했습니다. 이분은 세계 최고의 경제 석학으로 꼽히는 래리 서머스 하버드대 명예교수시죠. 십 년물 미국 국채 금리 지난 이십 년간 경험했던 것보다 훨씬 더 치솟을 압력이 있다라고 경고를 했습니다. 시간이 갈수록 투자자들은 미국 정부의 재정 적자 문제를 더 볼 것이라며 이같이 말했고요. 중국 문제가 터지면 좋은 것만은 아니고요. 미국을 비롯해 한국도 이제 함께 폭발할 가능성이 있다. 뭐가 폭발할까요? 전체가 다 폭발한다는 내용이죠. 그러면 거기에 안전자산인 또 달러는 내려가기보다는 올라가는 쪽으로 사람들이 예언을 좀 하는 것 같습니다. 래리 서머스가 국채 금리가 튈 것으로 고려한 세 가지 근거는요. 추세 인플레이션이 이 점 오 퍼센트 수준으로 높아질 전망, 두 번째는 국방 지출 상승과 부채 증가, 이자 비용 증가로 인해 국채 공급 확대, 다음 영 점 칠오에서 일 점 영 퍼센트 수준의 기간 프리미엄을 꼽았습니다. 서머스는 국방비 지출 증가, 트럼프 행정부에서 이루어진 일부 감세 연장 가능성, 부채에 대한 평균 이자 비용 상승으로 인한 정부의 차입 증가를 고려하면 실질 이자는 일 점 오에서 이 점 공 퍼센트가 될 수 있다고 합니다. 일반적으로 장기물 국채에 대한 프리미엄 금리가 평균 영 점 칠오에서 일 퍼센트포인트 정도 되는 것 등을 고려하면 투자자들은 십 년물 금리를 사 점 칠오 퍼센트까지 볼 것이고요. 보다 더 높아질 수 있다, 이렇게 설명을 하신 겁니다. 공개된 연준 칠월의 연방공개시장위원회 의사록도요. 국채금리 상승을 부추기고 있는데요. 의사록에는 대부분의 참가자들은 인플레이션에 대한 상당한 상승 위험을 계속 보고 있고요. 추가 긴축이 필요할 수 있다, 이런 문구가 담겼습니다. 그러면서 향후 정책 결정은 들어오는 데이터에 의존할 것이라는 내용이 담기긴 했지만 연준이 한 번 더 금리 인상을 아, 올릴 가능성을 높인 셈이다. 이런 이야기들을 하고 있습니다. 금리 한 번 더 올라가면 달러는 강세를 보일 것이라는 말씀 드리고요. 다만 금리 인상이 더 이루어질 경우 경기 침체 우려가 있다는 일부 인사들의 발언도 있습니다. 당연하죠. 금리 요번 마지막 더 올리게 되면은 어, 엄청난 일이 벌어질 가능성이 있고요. 또 금리를 내릴 수도 없는 상황입니다. 금리를 내리게 되면 더 큰 금융위기가 올 가능성이 높지요, 미국은. 해서 정말 어려운 문제에 봉착돼 있는 미국의 연준, 어떤 결론을 내릴지 참 궁금하기도 하고요. 금리를 너무 높게 올릴 경우 위험이 증가할 수 있어 추가 인상에 대한 부담도 큽니다. 과도한 금리 인상 위험과 덜 올렸을 때 위험 간 균형을 맞출 필요가 있다는 설명이죠. 일부 참가자들은 경제 활동이 탄력적이고 노동시장이 강세를 유지했음에도 경기 하방 위험과 실업률 상승 위험이 계속 존재한다라고 언급하기도 했습니다. 안 올릴 수도 없다라는 얘기입니다. 내리지는 아예 못하고요. 예, 아까 내리지 못하는 이유 말씀드렸죠. 한국의 외환시장, 아, 정말 치열한 공방전입니다. 천삼백사십 원, 천삼백삼십구냐. 또 조금 내려서 개입하면 또 다시 올라가는 이런 일들을 지금 계속 보고 있는데요. 천삼백사십 원을 뛰어넘지 않으려고 노력하는 모습 처절합니다. 천삼백사십이 원까지 올랐지만 이제 과연 천삼백 저녁 넘어가면서 새벽이 되면서 천삼백사십오 원이나 오십 원으로 끝난다. 월요일날 엄청난 일들이 또 아, 이루어지지 않을까 그런 예측을 한번 해보고요. 미국 국채 금리가 오르면서 긴축 장기화 우려가 지금 커지고 있는데요. 간밤에 미국 채권 시장에서 십 년물 채권 금리는 장중 사 점 삼일 퍼센트까지 금요일 치솟았습니다. 우리나라는 금요일이고 미국은 목요일이죠. 이천팔 년 이후 가장 높은 수준, 이천팔 년 리먼 브라더스 사태가 있었는데 그때보다도 더 높은 수준이라고 하네요. 여기에 여전히 미국 노동시장은 과열됐고요. 팔월 예상 물가도 상승할 것이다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기름값이 오르지 않았습니까? 이건 모든 제가 지금 다니면서 식품료도 좀 올랐고요. 서비스 업종 같은 것도 조금 조금씩 올린 것 같은데 어, 기분이 오늘 다른 분들하고 식사를 좀 했는데 하와이 사시는 분들이에요. 이렇게까지 높다고는 생각 안 했는데 어, 몇 주 전부터 이거는 뭐지? 라는 생각을 갖게 되더라 해서 어떻게 되죠? 외식을 안 하게 되고요. 어우, 텅텅 비었어요. 아, 가게에 예, 너무 안 돼서 렌트비나 잘 낼까 하는 걱정이 들더군요. 그래서 이렇게 지갑을 닫는 그런 모습들을 볼 수 있습니다. 강달러 흐름은 유지되겠지만 외환당국의 시장 개입 경계감이 커지며 환율은 아래쪽으로 방향을 튼 것으로 보인다. 전날에도 천삼백사십삼 원 연고점에서 당국 미세 조정 물량으로 추정되는 거래가 나오면서 환율은 상승폭을 줄여 마감했다. 이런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또 에, 당국에서 미세 조정 물량 풀면서 가면은 좀 괜찮아질 것이다. 언제까지 괜찮을지는 모르겠습니다. 또 위안화, 엔화가 중앙은행의 개입으로 인해 강세로 돌아서면서 원화도 약세 부담이 완화되며 환율 하락을 견인했다. 이렇게 얘기 나오고 있는데요. 지금 제가 보는 한국의 금요일 저녁 가고 있는데, 어, 그렇게 내려가고 있는 것으로는 보이지 않습니다. 또 미국은 선물 시장부터 시장이 시작이 되는데요. 그땐 어떤 조짐을 보일지 어, 그때 한번 예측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연일 외국인 투자자들이 주식을 팔고 있습니다. 주식을 팔면 달러를 바꿔서 자기네 나라로 돈을 가져가죠. 어, 그거에 대한, 어, 좀, 네, 우리 지금 달러들이 올라가는 이유 중에 하나이기도 합니다. 아무리 달러를, 어, 당국에서 개입을 한다 하더라도 외국인 투자자들이 돈을 와장창, 네, 주식을 팔고 나가게 되면은 겪어야 했던 일 기억나시죠? 천구백구십칠 년 뭐 외환 위기도 겪어봤고요. 그 외에도 큰, 네, 미국의 이천칠, 팔 년 리먼 브라더스 사태를 비롯해 또 여러 우리가 경험을 해본 이유 중에 하나가 달러가 이제 외국인들이 급격하게 팔고 가지고 나갈 때 일어나는 일들은 우리가 예측을 할 수 없다라는 말씀을 드릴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지금 국내 증시에서 매도세로 우위를 보이며 와장창 팔지는 않았어요. 지금 상황을 지켜봅니다. 환율 상승을 지지하고 있다. 외국인은 코스피 시장에서 그리고 코스닥 시장에서 계속해서 지금 금요일 계속해서 팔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아, 달러, 예, 굉장히 어렵습니다. 어, 발버둥을 뭐 우리가 다 함께 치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요. 순조롭게 잘 진행이 되기를 기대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여러분, 새소리가 들리시나요? 모든 분들이 자연에 살고 싶은 마음 중에 하나가 자연 그대로의 새들과 푸른 나무, 그리고 바다, 산, 그런 것들을 사랑하고 좋아하는 게 아닌가 그렇게 생각합니다. 저는 하와이의 호놀룰루에 살고 있고요. 이번에 큰 사고가 난 곳은 마우이섬 호놀룰루에서 비행기를 타고 한 시간 가야 되는 곳이기도 합니다. 너무 아름다운 곳이 이렇게 어, 사고가 나면서요, 어, 모든 분들이 안타까워하고 또 세계의 모든 사람들이 깜짝 놀라셨을 겁니다. 자연의 신비와 어, 우리에게 주는 그 강력한 모습들은 기억에서 떠날 수 없지만 또 한 번에 이렇게 마음을 아프게 하는 그것이 또 자연이기도 하다, 이런 것을 이번에 느끼게 됐습니다. 철두철미한 준비를 했다면 더 지금보다 낫지 않았을까, 이런 뭐 미련과 후회 이런 것들이 지금 많이 신문에 보도가 되고 있습니다. 어찌됐든 결과는 어, 마우이섬은 완전히 잿더미가 됐고요. 그리고 재건하는데 얼마나 시간이 걸릴지에 대한 이제 의논이 시작됐다고 봅니다. 아, 그곳에 계신 분들은 지금 미국에서 뭐 말도 못하게 저희 호놀룰루에서도 이렇게 후원을 많이 하고요. 그래서 좀 늦었다라는 얘기는 있지만은 지금은 이제 체계가 잡혀서요. 식사하시고 주무시고 뭐 이런 거에는 지장 없이 잘 돌아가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아, 하루빨리 예, 옛날보다 더 저는 아름다운 모습으로 한번 이미 이렇게 음, 어렵게 된 것은 잊어버리고 다시 시작하는 마우이가 됐으면 하고요. 그곳의 주민들 그리고 교민 여러분들 얼, 얼마나 어디까지 미국에서 도움을 줄지 모르겠지만은 옛날 엘에이에서 흑인 폭동 때 저는 한국의 우리 교포 여러분들이 얼마나 강하고 어, 어려운 일을 잘 해결해 나가시는지 보아왔기 때문에 이번에도 어, 그런 모습을 보여주시지 않을까 합니다. 네, 마우이에는 한국의 교포분들이 한 오백 명 넘게 비즈니스 하시는 분도 계시고 살고 계신 분도 계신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다행스럽게 어, 한국 분들은 뭐 돌아가신 분들은 없지만 비즈니스가 이렇게 전소되고요. 어려운 문제를 안고 계신 분들이 계신 것 같습니다. 빨리 어, 추스리고 일어나셔야 됩니다. 항상 응원드리고요. 한국에서도 모든 분들이 함께 걱정하고 응원드린다는 말씀 드리겠습니다. 아, 또한 제 걱정 많이 해주신 우리 한국의 국민 여러분 너무 감사드리고요. 아, 저는 잘 지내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건강하게 하루하루를 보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더 좋은 영상으로 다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마할로.